자, 그림과 같이 쌍곡선 식 다 주어졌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점 P와 쌍곡선의 두 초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어요.
구할 수 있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F가 4,0이 되고 F'이 마이너스 4,0이 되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4,0. 마이너스 4,0.
그리고 여기 꼭지점 2 요거 하면 2,0이 되는 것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2,0.
됐나요?
네.
두 초점과 점 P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P, P', P, F', F의 내접원이 주어졌고요. 그 내접원의 중심을 C라고 하자. 직선 PC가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가 1이다 라고 힌트로 주어졌습니다. 삼각형 P, F', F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제일 어려웠던 거는, 자, 요 각이 몇 도예요?
몰라요.
몰라요. 너무 너무 90도처럼 생겼어요.
90도 같이 생겼어.
얘를 90도라고 생각하지 않기 위해서도 너무 많은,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어. 그 다음, 지금 이 원이 X축과 접하고 있나요?
몰라요. 접하고 있어요.
이 원이 X축과 접하고 있나요?
아, 네.
접하고 있어요. 왜? 삼각형에 접하고 있다고 했으니까 X축과 접하고 있어요. 자, 이 원이 Y축과 접하고 있나요?
네. 그건 몰라요.
그건 몰라요. 근데 너무 너무 접해 있는 것처럼 보여요.
붙어있어.
그래서 얘가 접해 있지 않다라는 생각을 갖기 위해서 정말 힘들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접해 있으면 그 접해 있다는 걸 갖고 힌트로 써서 문제를 풀어버릴 수 있다는 거지. 근데 그렇게 하다가 그렇게 해서 풀었는데 맞으면 진짜 개뿔, 그러니까 완전 개똥같이 푼 거지. 되나? 그 다음 지금 이 원의 중심 C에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 도도도도 이렇게. 그럼 수선의 발이 요점 2,0에 올까요?
아니요.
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근데 너무 오는 것처럼 보여. 그리고 실제로는 얘들이 다 성립을 할 거예요. 얘가 수직이고 접하고 2에 올 거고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내가 그까지 확인하진 않았는데 이게 딱 떨어지더라고. 이게 직각삼각형은 딱 떨어지더라고.
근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수직이네, 2네, 접하니까 그럼 요것도 2네, 그럼 원의 중심이 2,2네, 뭐 이러면서 풀어서 만약에 맞췄다라면 그 아이는 이 문제를 풀어서 맞춘 게 절대로 아니다라는 거죠. 되겠어요? 그래서 나 같으면 이 문제 낸다. 시험에. 진짜 나 같으면 이 문제 저게 수직이 안 되게끔 변형을 해서 나 같으면 이 문제를 낼 거예요. 그러면 기존에 그렇게 풀었던 애들은 이제 다 자빠지는 거야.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그럼 이제 어떻게 풀 거냐는 건데. 힌트 거리가 없단 말이야, 지금. 그리고 자, 삼각형의 내접원이 주어졌어요. 삼각형의 내접원. 삼각형의 내접원이 주어진 경우에는 다음의 공식을 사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뭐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이 공식을 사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배우시는 공식이에요. 중학교 2학년 때 내심을 배우시면서 배우게 되는 공식입니다. 증명해드리면 삼각형 ABC에 내접하고 있는 원 하나를 이렇게 이제 그리는 거죠. 그리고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ABC라고 하면, 원의 중심을 R이라고 하면, R이라고 하면, R이라고 하면 삼각형을 이렇게 뜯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되나요?
네.
그럼 빨간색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봐봐.
2분의 1 A 곱하기 R.
2분의 1 A R 이 되죠. 수직이죠. 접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B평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에서 2분의 1 AR. 이 빨간색 삼각형의 넓이. 초록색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BR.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CR. 그래서 얘들을 다 더하면 전체 삼각형 ABC의 넓이가 구해진다 라는 거죠. 이해되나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2분의 1 R을 묶어내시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잖아요. 여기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뭐냐면 삼각형의 둘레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에 공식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내접원이 주어지는 경우에는 다음의 공식이 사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정말 굉장히 높아요. 물론 이 공식을 사용하지 않아도 문제를 풀 수 있기도 하지만, 예, 그럼 다양한 또 이런저런 생각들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나는 이제 내접은 나오면 무조건 그냥 이 공식 써서 풀어버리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를 이 공식을 어떻게 써먹어야 되지? 여기에 꽂힌 거야 지금. 이 공식을 어떻게 써먹어야 되지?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공식을 써먹을 수가 없어. 그러면 힌트가 없잖아. <laughs> 그래서 힘들었어. 이래저래 힘들었어. 그래서 이 문제가. 레벨 3보다 이게 더 어렵다니까. 자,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죠. 정말 기본. C가 그러니까 뭐야? C가 뭐죠? 원을 기준으로는 원의 중심, 그러니까 내접원의 중심이죠. 그럼 삼각형을 기준으로는 C는 뭐죠?
무게중심.
아니죠. 내접원의 중심, 그걸 줄여서 뭐라고 불러? 내심이라고 부르죠. 자, 내심의 작도법이 어떻게 되죠?
어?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졌어. 그럼 내심 그냥 툭 찍으면 돼? 아니라고. 내심 어떻게 그려요?
어? 어, 이거 아닌가?
뭐?
선을 그어요.
어떤 선을 그어요?
그, 가운,
어떤 선을 긋냐에 따라서 내심이 찍힐 수도 있고 외심이 찍힐 수도 있고 무게중심이 찍힐 수도 있고 수심이 찍힐 수도 있고 뭐 옛날엔 방심도 찍었고.
선을 그렸는데.
중학교 2학년 때 내심을 배우시면서 내심의 작도법을 배우셨습니다. 예, 니들 헷갈렸다고. 뭐 헷갈리냐면은 어떤 거는 각을 2등분하는 각의 2등분선을 그어서 중심을 구하고, 어떤 거는 변의 수직 2등분선을 그어서, 그러니까 각을 2등분, 각을 2등분, 각을 2등분 하면 하나의 점에서 만나게 되거든. 그럼 얘가 이제 원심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변의 수직으로 2등분선, 변의 수직으로 2등분선, 변의 수직으로 2등분선을, 그러면 이게 또 교점을 만들어내요. 그럼 얘가 뭐냐? 또 무슨 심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 다음에 꼭지점과 마주보고 있는 변의 중점을 연결시켜요. 이걸 중선이라고 불러요. 꼭지점과 변이 마주보는 변의 중점을 연결시켜요. 얘가 중선이 돼요. 중선을 이렇게 그어요. 그럼 이 또 중선이 또 한 점에서 만나게 되거든. 그럼 이것도 또 원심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니들이 헷갈렸죠. 그래서 니들이 어떻게 외웠냐면 내각 이렇게 외웠어요. 나는 이렇게 가르쳤어요. 예전에. 내심은 각을 2등분하는 거다.
그래서 내심 이렇게 외우라고, 부르라고 하지 않고 내각이라고 외우라고 그래요. 부르라고 얘기했었죠. 내가 중학교 애들 가르칠 때는. 되겠어요? 그래서 내심의 작동법이 뭐냐? 각을 2등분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요 각을 PC가 똥똥으로 2등분하고 있는 거야. 되겠어요?
네.
자, 요 똥똥 보면 기억나는 거 없어요? 자, 나한테 1학년 때 배우셨던 분들만 알고 있는 겁니다. 나한테 1학년 때 안 배우신 분들은 몰라요. 자, 요 똥똥 보면 기억나는 거 없어요?
어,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자, 각을 2등분하게 되면 각이 같다라는 의미에서 요 각이랑 요 각이 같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똥똥을 이렇게 찍어주는 경우가 많죠. 그랬을 때 요 똥똥을 보면서 뭘 기억하시라 그랬냐면 무슨 눈깔이?
아, 그,
기억이 안 나시나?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맞아요. 가오리 눈가리를 기억을 하라 이렇게 했죠. 예, 뭐 그랬었어요. 그래서 가오리를 이렇게 그리시는 거죠. 가오리를 이렇게 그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 따지면은 PF prime 대 PF는 요 점을 뭘로 적지? 이 점을 뭐 Q로 잡을까요? F prime Q 대 FQ. 예. 다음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그러니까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언제? 가오리 눈가리가 찍혀 있으면. 아무튼 그래요. 참 이걸 니들 보고 기억해라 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긴 한데 어쩌겠어. 기억해야지 뭐. 알고 있다는 전제에서 출제를 했다라는 건데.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
5,
5. 이거 길이가 얼마?
3, 4,
3. 그러니까 이것 대 이게 몇 대 몇?
5대 3.
5대 3. 그러니까 이거 길이가 5, 이거 길이가 3. 이러시면 되겠다는 거죠. 되나요?
네. 네.
안 되죠.
안 되죠.
그렇죠. 안 돼요. 5대 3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5K, 3K 이렇게 잡아주셔야 되겠다는 거죠.
해야지.
알아보고 있나?
네.
됐죠? 자, 우리가 아직 뭘 안 쓰고 있지? 그렇죠. 정의를 안 쓰고 있어요. 정의 사용합시다. 정의 사용하시면 뭐에서 뭘 뺀 거?
오케이.
5K에서 3K를 뺀 게 얼마다?
4,
4다. 그래서 K가 얼마다?
2,
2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다? 네, 6이다. 요 길이가 얼마다?
10,
10이다. 그래서 그럼 요 길이는 얼마다?
8.
그래서 알고 보면 6, 8, 10 피타고라스 가 만들어지면서 얘가 수직이 만들어지면서 이게 Y축이랑 접하는 건지는 뭐 정확하게는 뭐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해볼까?
맞네. 네.
그럼 삼각형의 넓이 얼마죠? 이거 삼각형 넓이 직각삼각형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하셔서
아, 24.
24죠. 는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가 얼마죠?
24.
24죠.
네.
그러니까 R이 얼마죠?
R이 2.
R이 2죠. R이 2. 그쵸?
그럼 맞네.
오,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였냐면 2였죠. 근데 지금 요 길이가 얼마란 얘기죠?
2,
2란 얘기고 지금 이거 길이가 얼마예요?
2.
근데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예요? 우리가 요 길이가 X, Y축에 접하고 있는 거죠. 되나요? 그래서 이 문제를 진짜 이렇게 풀었으면 정말 쉽게 풀었을 거예요. 얘가 2고 얘가 4고 얘가 수직이고 내리 찍으면 2네? 그럼 얘는 2 콤마 Y축이랑도 접하고 있네? 그럼 Y도 얘도 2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었다라면 문제를 정말 쉽게 풀 수 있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풀면 이제 망한 거죠. 이게 풀어서는 안 됐었다는 거야. 되나요?
네.
됐습니다.